욕구를 끊임없이 충족시킬 수 있는 거야. 근데 그 과정에서 보면 결국은 이 아까 도파민 계속 나오겠죠. 다 이제 막 이 더 자극적이고 더 이제 어 그 그러니까 이제 재밌는 이런 것들을 찾겠죠, 이제. 그러면서 더 자극적인 걸 찾지만 결국은 내성이 생기잖아요. 그러다 보면 이게 어느 순간에 이게 괴로움으로 바뀌는 거죠. 그러니까 그만큼 내가 이 이런 쾌락을 순식간에 얻었기 때문에 그것을 모아서 토해내야 되는 거야. 근데 모아서 토해내야 되는데, 근데 이게 워낙 이제 손안에서 다양한 욕구를 충족시킬 수 있잖아요. 티비도 보고 영화도 보고 유튜브에서 온갖 컨텐츠도 보고 에스엔에스에서 막 세계의 모든 뭐 좋은 풍경들도 보고.